자, 아기공룡 둘리인데요. 자, 배울게요. 요리 보고는 어떻게 해요? 요리는 이쪽, 오른쪽 할게요. 요리 보고, 손 펴서 동그랗게. 이게 보다인데, 요리 보고, 보고, 보고 아니면 약간 예쁘게 보고, 이렇게 약간. 여기 보고, 그쵸? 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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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봐도, 그쵸? 봐도. 음은요, 그냥 편하게 뭐, 그냥 음은 원래 뭐 이렇게, 뭐, 음이 되고요. 파도, 음, 그냥 넘어갈게요. 알 수 없는, 이게 알다, 쳐서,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 알다, 음, 할 수, 파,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둘리 뭐 얼굴 모양이 생겨서 둘리 했어요. 둘리, 둘리. 그쵸? 이왕이면 둘리, 둘리 때문에 둘리, 둘리 예쁘죠? 빙하는 얼음인데요. 양손 펴서 위로 구부려서 붙여. 이게 얼음이에요. 이게 얼음. 그래서 원래는 물하고 얼음인데 그냥 얼음. 그 다음에 얼음 타고 빙하 타고 내려와는요. 타서 내려오는 걸 했어요. 이렇게요. 빙하 타고 내려와가 하나, 둘, 셋, 내려와. 그쵸? 친구는요? 친구. 친구하고서 이렇게 친한데 친구, 친한. 그쵸? 친구, 친한. 만나다, 검지. 만나다. 만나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러나. 일 학년은요, 일. 그러면 이게 억이에요. 이게. 그래서 보이시나요? 억. 일 학년. 일 학년 전에. 일 학년 전에, 옛날에, 일 학년 전 옛날이 너무나 그리운데요. 그래서 너무나 되지만 여기서부터 너무나 그리워. 일 학년 전 옛날이 너무나 그리워. 너무나 그리워. 보고 싶다. 뭐였죠? 보고, 보고 싶은, 보고 싶은 엄마는요? 그래서 엄마, 엄마. 그다음에 여기서 찾다. 오, 이건 보다, 찾다. 이게 나의 실수. 기억하세요? 세 가지요. 아, 이건 나 보세요. 주목. 네 가지요. 그래서 보다, 찾다, 어, 실수. 그 다음에 날 보세요. 그 다음에 보고 싶은 엄마 찾아.
모두 함께인데 원래는 모두 함께인데 한 번에 쓸 수가 있어요. 이름은 모두 함께. 다 같이 공동체. 그 있잖아요. 이게 같단데 돌리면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다 같이 모두 함께 가자. 모두 함께 가자. 그쵸? 모두 함께 가자. 하하. 하하. 그 다음에 외로운 피고요. 됐나요? 다리 세워서 외로운. 둘리는 둘리는 귀엽다. 펴서 왼쪽 뺨에 대해서 귀엽다. 아 귀여워. 귀여운. 아기는요. 펴서 구부려서 아기. 까르르. 아기. 공룡. 아 공룡은요. 그래서 어, 검지, 중지, 엄지는 이게 공룡. 그 걷죠. 그 걸을 때 막 그 티라노사우루스인가요? 이렇게 공, 아기 공룡 되겠어요? 공룡. 호이는요. 그 만화가 보면 막 호이 하잖아요. 그래서 호이. 그다음에 호이, 호이, 그 호이 하면 삐 나가죠. 호이, 호이. 둘리는 초능력은요. 그래서 모아보세요. 이게 마술, 요술, 요술, 요술하는 내 친구라고 해서 돌려주세요. 초능력 내 친구하고 돌리면 돼. 친구, 친구. 그 다음에 외로운, 둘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 그 다음에 호이, 호이. 둘리는 초능력하고 이게 초능력하고 재주꾼. 그래서 이게 초능력 있는 사람, 초능력꾼에서 꾼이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예요. 초능력 재주꾼. 됐죠?